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양이TV의 태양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양이TV의 태양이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광장 미니게임 두 번째인데요. 자, 오늘은 나 여기 돌아다니는 것 중에 bomberman 이외에 다른 거를 할 거입니다. 근데 bomberman이 살짝 많거든. 사람들이 bomberman을 잘 즐기기 때문에 저희는 바로 들어간 화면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고싱. 자, Z리그 방에 들어왔는데 이제 사람들이 별로 안 들어와가지고 저희 둘끼리 1대1을 할 겁니다. 순위는 과학자 높지만 제가 이번에 이겨가지고 사기를 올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이거 와리가리 지금 컨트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이거 좋은데, 이거? 뭐야. 갑자기 화제? 갑자기 화제? 뭐야. 치달! 좋아! 하! 나이스! 위험했다. 오케이, 좋아. 제가 방금 보여줬듯이 이제 와리가리 하면서 치달하면 되는, 치달이 뭐냐? 일명 치고 달린다. 왜 이렇게 걸려? 와, 이거, 야, 이거 옆으로 치달하네, 얘는. 안 돼! 괜찮아. 이번에 이기면 돼. 이번에 이기겠어. 아, 잠깐만, 나 렉 걸려? 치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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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달. 아, 나 뭐야, 왜 렉 걸려. 안 보여서 지나면. 오케이. 잘못 유턴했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치달한다, 얘 또. 아, 야, 얘 잘 피하는데, 너무 잘 피하는데? 치달, 치달, 치달. 쟤 근데 왜 히트 풀 파워 있냐? 오케이! 자, 과학자 이기겠다. 과학자 이겨서 이번에 사기를 높이겠어. 하하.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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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안 돼! 막아, 막아, 막아. 왜 이렇게 나 많이 갔니? 대신 이거 버그인가, 설마? 아, 막아야 된대. 아, 역시 좀비고는 렉이 없는 세상에 가. <laughs> 이게 렉비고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왜 이렇게 많아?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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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나 왜 안 뺏어지냐? 아니, 나 왜 안 뺏어지는 거지? <laughs> 아, 대신 때 무적이어가지고 안 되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별로 그렇게 재밌진 않아요. 왜 안 재밌는지 아세요, 여러분? 과학자 때문에 그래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을 누르시면 알림 버튼을 켜서 매주 1회 저희 영상 빠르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